중요한 거. 이거는 이제 저기 현일 씨 입장에서도 조언이 좀 되겠죠.
음,
어쨌든 경매 공부를 할 때 중요한 점을 볼 때는 경매 어쨌든 최종 목적이 경매 고수가 되는 거라면 제가 생각할 때는 실력을 키워놓고 그 좋은 뛰어난 실력에 대한 우라가 없는 게 이제 경매 고수라고 생각하는 입장에서 경매 공부를 할 때 우라가 없게끔 내가 경매 공부, 경매를 할 수, 그러니까 우라가 없게끔 경매 공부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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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 점에서 봤을 때는 그 체계를 좀 많이 잡아놔야 될 것 같아요.
아, 책에.
예, 그러니까 글을 쓸 때 목차를 잡듯이 투자하는 그런 체계.
음,
아, 나는 물건을 고를 때는 꼭 예를 들어 나 이러이러한 거는 리스크가 있을 수 있으니까 주의해서 봐야지. 뭐 시세 조사할 때는 뭐 이러이러한 거는 절대 놓치지 말아야지.
음, 음,
뭐 입찰가를 정할 때는 아, 나 만약에 부자 마인드라면 부자 마인드고 뭐 내가 원하는 수익률이라면 수익률이라는 거 최소한의 그 체계의 틀 안에서 물론 어떠할 때는 뭐 요만큼 벗어날 수도 있겠지만 정말 정말 예외적인 그런 상황을 제외하고 나서는 기본적인 그 실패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틀을 만들면서 좀 공부를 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음, 음, 음.
그쵸.
그러네요.
매뉴얼이나 서브노트 그런 건가?
음, 음, 음.
네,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서브노트 만들으라 그러잖아.
그런 게 또 도와주는 그런 게 자기의 체계를 잡는 거에 대해서 또 도움을 주는 거죠.
네네네. 음, 음,
서브노트 만들고 본인만의 또 생각이나 그 당시에 시간이 지나면 똑같은 강의 들어도 물론 더 좋게 들리는 것도 있지만 처음에 내가 들었던 거를 잊게 되는 것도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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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의 감정을 또 적어놓고 그러면 또 잃지 않을 수 있고 그 당시의 마음을 이런 점들.
음. 그럴 수 있겠네.
곽 이사 생각할 때 공부에서 제일 중요한 거.
네.
이거는 곽 이사는 막 사람들도 상담을 좀 많이 해봤잖아요.
음, 네네네.
많이 해본 입장에서 공부하면 이게 중요한데 쟤는 왜 중요한 걸 놓치지?
음,
뭐 이렇게 바라볼 때도 있었을 것 같은데.
음, 네. 이제 그 경매 공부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아까 이제 어떤 사람들은 이제 그 공부하는 도중에도 막 낙찰을 받잖아요. 그러면은 또 자기는 또 낙찰을 못 받으면은 뭔가가 그 소외된 것 같은 뭐 이런 느낌을 하는데 경매 공부에서 가르쳐준 처음부터 저 대표님이 그 수업을 진행하잖아요. 한 처음부터 끝에 끝날 때까지 이거를 하나도 빠짐없이 내 것으로 이렇게 소화하려고 하는 이제 그거를 가지고서 조급증을 안 가지고 그냥 꾸준히 내가 이 공부하는 동안 정말 모든 것을 다 잊고 경매 요거 하나만 가지고 이번에는 이 목적을 달성하겠다. 이렇게 하게 되면 낙찰받는 건 사실은 정말 공부하고 끝나고 나면은 쉽잖아요. 그죠?
음.
진짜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뭐 낙찰 못 받아서 막 안달난 것처럼 막 걱정이 태산인 사람들도 많은데 그러지 마시고 공부하는 과정에서는 그냥 공부, 처음부터 끝까지 뭐 이론이면 이론, 실무면 실무 이런 것들을 내 거화하는 요거가
음.
음,
노력하는 그 과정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그게 다져지면 경매 낙찰받는 거는 정말 대표님 말씀대로 뭐 껌 씹듯이 씹을 수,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음,
돈만 있으면 할 수 있는 게 또 경매 투자이니까 그런 어떤 그런 밑바탕을 좀 다져놓는 그 시간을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음, 음. 나는 이제 요 주제에 맞는 거면은 이제 항상 실전에 쓰지 못하는 공부는 이제 약간 무의미하다라는 주의거든.
네. 음, 음, 네.
그래서 어쨌든 그 옛날에 그런 말이 있어. 아침에 배워서 저녁에 사용할 줄 알아야 된다고.
네네네.
그러니까 그게 실전 공부고 실전 운동인데.
네.
그러니까 뭐 정말 공부를 하면은 오늘 아침에 배우면 바로 조금 있다가 쓸 수 있어야 돼.
음,
그게 내가 그거를 공부했다라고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대부분 이제 공부 자체를 실전에 내가 써야지라는 생각까지 안 하고 배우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응?
네.
그러니까 실전에 쓰지 않은 공부를 다 배우기에는 시간이 별로 없지 않아?
그쵸. 맞아, 없지.
그럼요.
그잖아.
너무 다양하고.
다 현생이 또 있는데 다들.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강의사가 이제 고추 농사를 해도 고추 품종이니 어디 이런 거 어디서 났네 어디서 키웠네 이런 거 공부 모르잖아.
음, 그쵸.
음,
그냥 가가지고 나 이런 고추 먹고 싶은데요. 그러면 이제 그 사장님이 이 고추 어때요?
음, 추천해주죠.
그러면 요건 맛있어요?
음,
이거는 뭐 나 매운 거 싫은데?
음,
그러면 요걸 줘. 그러면 별 생각 없이 갖다 뿌리면 되는 거잖아.
음.
음,
그쵸.
네, 요게 실전인 거지 사실은. 농사의 실전.
네네네. 네.
그러니까 공부에서 중요한 거는 내가 어떤 거를 딱 오늘 들었어. 그럼 이거가 실전에 어떻게 쓰일지를 나는 생각을 항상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게 나는 공부하는 자세에서 제일 중요한 거지.
네네.
음,
그러니까
아침에 배워서 저녁에 쓸 수 있는 어떤 기술을 습득하는 거?
뭐든지 그래야 돼. 그게 기술인 거지.
네네.
그잖아. 오늘 뭐 배우면 바로 써야지 그게 기술인 거지.
음,
음,
삶을 바꿔주는 거니까.
음,
그래서 그렇게 쓰이지 않는 거면 공부가 의미가 없는 거고, 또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내가 이거를 배워서 바로 쓸 수 있겠는가를 따져보는 연습을 해야 되는 거야.
음.
음,
그게 공부하는 입장에서 제일 중요한 자세지.
네.
음.
예. 그래야 어디 가서 현혹 안 당하죠.
음,
현혹 당하는 이유는 이게 실전에 맥히는 거야를 마음속에 잣대를 딱 갖고 있지 않다 보니까 속아 넘어가는 거지 뭐.
네. 음, 음.
안 그래?
네,
어.
그러니까 남의 탓할 필요가 없어요. 속는 사람 자체가 잘못된 거지. 속이는 사람도 나쁜 거지만, 그러니까 내가 안 속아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죠?
음.
그러니까 내가 속았다는 거는 나한테 내가 중심이 없었다는 거고, 정말 아까 뭐 계속 얘기하지만 의심해서 한번 더 뒤집어 보면은 그 결과가 나올 텐데, 스파레쥬 수업 자체가 이제 그런 수업이다 보니까, 그죠?
음. 음. 음,
물건도 잘 고르는 능력이 되고, 그 다음에 조사 실력도 좋고, 이게 OX 나쁜 것인지 아닌 것인지, 괜찮은 물건인지 아닌지를 이게 조사하는 능력이, 이게 진짜 경매의 실력인데, 딴 데서 배울 수가 없는 거를 스파레쥬에서 배우는 거고.
음, 음.
근데 많은 사람들이 경매 공부하면은 막 이론으로 해가지고 같이 막 투자해서 막 으쌰으쌰 하는 게 경매 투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너무 많고,
현장 조사하고 현장 체험 가는 걸 실전인 줄 알대?
그러니까요.
근데 그거는 우리가 그 내가 처음에 할 때도 우리 내 애기 호랑이 담배 물던 시절에 가르친 게 이제 기초반하고 경매 그 현장 체험반이었거든.
그래서, 음, 음,
현장 체험반은 말 그대로 그냥 현장에 가서 노는 거야. 유치원생들 데리고 수학여행 가는 거야.
네네네. 그쵸.
그냥 그 석굴암 구경하고 뭐 구경하는 거를 우리가 경주를 알았다고 할 수 없고 통일신라를 알았다고 할 수 없는 것처럼 그냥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관광버스 앞에서 이렇게 타고 이렇게 스쳐 지나가는 건데 그게 현장 체험이거든.
음,
근데 그거는 크게 뭐 진지할 필요도 없고 아 이렇구나 하고 하는 게 공부의 자세인데 뭐 그런 데 가면 뭐 되게 진지하게 뭐 연구 백날 첫날 해봤자 얻을 것도 뻔히 없고 어?
아, 네네. <laughs> 가끔, 네, 예,
허상을 쫓나 봐요, 허상. 뭐
어.
어, 어,
있는 것 같, 있을 것 같으니까.
막 다니면 뭐 배울 것 같잖아.
예.
네, 네네.
길에서 지식이 있을 리가 없잖아. 법원 가서 쓸고 배울 거라는 건 낙찰 입찰서류 작성법 말고는 없는데
음,
실수는 하지 말아야 되니까.
거기 가서 되게 진지한 표정 지을 필요는 없는 거 아니야?
예.
그거 배우면서?
음.
가끔은 전화 와가지고 예전에 저 전화해서 이제 뭐 우리 교육과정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중에 그거 꼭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법원도 가냐고. 그래가지고 그 들어있냐는 거예요.
아.
그 감옥에.
아,
그래서 옛날에는
음.
원하면 10번 더 돌려준다 그래.
그러니까 옛날에는 법원을 안 갔잖아요. 그래서 제가 얘기하기를 아니 법원이 그렇게 궁금하면 근처에 있는 법원 아무 데나 가보세요. 법원에서 경매 법정에 가서 동네 법정에 가서 한번
그러게, 궁금하면 가보지.
근데 안 간다니까 일반인들이.
구경해보라, 해보시라.
음.
그거를 같이 모여가지고 수업 과정에 넣는 것 자체가 유치한 거다, 사실은.
어.
그 다음에 뭐 입찰서 쓰는 거 막 어렵다고 이러는 거예요. 막 그래가지고, 아니, 그거는 그 은행에 가가지고 우리가 입출금할 때 통장 만들기 위해서 쓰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법원에 내가 물건 사니까 쓰는 건데 거기에 맞춰서 내가 입찰 보는 거냐 아니면은 내가 대리로 가는 거냐 약간 틀린 것뿐이지 특별한 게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그래요?
음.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 것도 안 가니까 여기는 별로 잘 안 가르치는 거라고 <laughs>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아.
그래가지고
그러던 시절이어서 막 아, 이게 뭐 낙찰가를 쓸 때도 그때도 계산기 대문짝만한 거 있잖아요. 요만한 거 해놓고 그때는 엑셀 이런 것도 난 몰랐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적어. 그 물건지 여기다 딱 적어.
음,
그래서 금액을 얼마를 내가 썼을 때는 이렇게 해야지 수수료. 아, 시세를 얼마라고 봤을 때 얼마 이렇게 이제 한 네다섯 개를 써.
음,
이게 이제 오늘날의 짠돌이의 이제 모태가 된 거야.
음,
그래가지고 그걸 가지고 비교 분석을 하는데 자다가 깨. 한 4시쯤 돼서 이제 또 봐.
음,
불 켜놓고 자는 거야. 입찰 전날은.
음,
그래가지고 자다가 이렇게 딱 이제 또 이렇게 얼마를 쓸까 하다가 또 자.
음,
음, 네,
그럼 또 1시간 있다 눈을 뜨게. 그렇게 해서 딱 쓰고 딱 쓰고 이랬어.
음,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초보 시절에 이제 겪는 그 갈등을 알지 나는.
음,
그러니까 그래서 그 갈등을 가지고 이제 교육을 하는 거죠. 나도 겪어봤으니까.
네,
그래서 이제 당연히 내 입장에서는 정답은 정해져 있죠. 초보도 고수 되지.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 고수가 되기 위한 기본 덕목은 그때 이제 훈련에서 계속 시키는 스피드,
음,
음,
음, 네,
그다음 집중력.
음,
집중력이 없는 사람이 뭐 되는 꼴이 없어. 운동도 집중력이 있는 사람이 잘해.
음,
그래서 스피드, 집중력, 에?
음, 음,
음.
이런 거하고 그 다음에 돈독.
음,
내가 그래서 강의할 때 그랬잖아. 돈독이 올라야 된다고.
음,
돈독이 안 오르면 다 작동이 멈춰.
음, 음.
돈독을 다른 말로 부자 마인드라고 한 거야. 돈독 그러면 되게 없어 보이잖아.
안 배우고 싶잖아요. 돈독 이러면 <laughs> 안 배우고 싶잖아요.
<laughs> 돈독이 올라야 된다 그러면 어우 씨, 왜 이래?
안,
에? 안 그래요?
네, 네, 맞아요.
너무 포장을 돈독 플러스 부자 마인드.
아니, 부자 마인드라고 하면은 있어 보이고 나도 부자 마인드라는 건 뭘까?
<laughs>
뭔가 이게 또 공부를 그런 쪽으로 하다 보니까 철학적 입장에서 이 기둥을 세워야 되겠더라고.
아, 음, 음. 이름 짓는데 몇 시간 들였어요?
어? 아, 그건 잘 모르겠어. 너무 오래전 얘기라서.
네.
근데 사람들이 보면은 이치에 안 맞는 짓을 되게 많이 하는데, 그잖아.
음,
아까 같이 학원에서 뭐 그거 안 가르쳐요라고 하는 것부터가 배우려는 자세도 아니고 예의도 아닌데, 어떤 뛰어난 놈이 지를 이쁘게 봐서 가르치겠어.
음, 네. 음,
음,
그렇게 언어를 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인과를 당장에 모르는 거지.
음,
아, 내가
음,
네.
좋은 선생을 만나려면 이런 자세여야 해.
음,
이 정도는 상식에 속하는데 그게 안 되는 사람들이잖아.
그쵸.
그러면서 좋은 선생님을 못 만나는 거야.
음, 음,
인연법에 의해서. 근데 그 정도의 인과법도 모르는데 어떻게 이 경매라는 무거운 병장기를 들고, 경매는 진짜 아까 말한 것처럼 뭐 핵무기 같은 건데
음,
음, 음,
인생을 바꿔주잖아. 그런 거를 무거워서 들기나 하겠어?
음, 그쵸.
이런 생각을 기본적으로 갖고 있었지. 인과법.
음,
그래서 그 인과를 잘 모르더라고 사람들이.
네.
예를 들면 10시간 투자한 사람이 1시간 투자한 사람보다 잘할 것이고,
음,
음.
예를 들면 투자금이 1억 있는 사람이 1,000만 원 있는 사람보다는 동일 조건에서는 부자 될 확률이 더 높잖아.
그쵸. 네.
이런 기초적인 상식들을 부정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는 거지.
음,
그러니까 그거부터 가르쳐야 되겠다. 응?
원주민들한테 일단 그 땅에서 떨어진 거 물로 씻겨 먹는 것부터 가르쳐야 되겠더라고. 농사 가르치기 전에. 그래서 한 거야. 성공을 했지.
옷도 좀 입히고 <laughs> 벗고 다니는 거.
옷도 좀 입히고. 너무 너무 벗고 다니는데 부끄러움을 모르니까 뭐라도 나뭇잎이라도 한 장 걸쳐줘야 돼.
네. 옷도 좀.
에? <laughs>